오늘은 이월 이십칠일인데 대파에 일 차 추비를 해주겠습니다. 여기가 작년 십일월 삼일에 심었던 대파입니다. 근데 추운 겨울을 이겨내고 잘 살아 있습니다. 지금 심어도 될까 궁금해 하실 텐데 지금 심어도 늦지 않습니다. 제 경험상 가을에 심는 게 제일 편하게 재배할 수 있더라고요. 대파는 겨울을 잘 넘깁니다. 이듬해 삼월이면 수확이 가능한데 그때는 병충해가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겨울을 넘기는 대파 재배를 위해 늦가을에 빠지지 않고 심습니다. 지금 조금 수고를 하면 내년 봄이 즐겁거든요. 작년 늦가을에 심을 때만 해도 아, 이게 겨울에 얼어 죽지 않겠나 하고 염려했을 수도 있는데 어, 예년에 비해서 올해가 조금 추웠던 것 같기도 한데 부직포라든가 비닐이라든가 아무것도 씌우지 않고 그대로 이렇게 둔 겁니다. 그런데도 살아났거든요. 물론 여기는 남부지방이라 중부나 북부지방보다는 기온이 좀 따뜻하다는 장점이 있긴 하지만 오늘이 이월 이십칠일인데 다음 주 일기예보를 보면은 이제 영상의 날씨입니다. 그래서 대파도 월동을 하고 이제 생육이 다시 시작되는 생육 재생기입니다. 이럴 때 일 차 추비를 하면서 일 차 북주기를 해줄 겁니다. 심을 때는 이렇게 뉘어서 다들 심었죠. 뉘어서 심었는데도 똑바로 서 있거든요. 이렇게 다 서 있습니다. 대파를 심을 때 깊게 심는다고 해봤자 줄기가 갈라지는 요 아랫부분까지 심게 되는데 그렇게 심었는데도 줄기가 이렇게 조금 길어졌습니다. 그러면 대파는 하얀 부분, 연백부라 그러죠. 그게 긴 게 상품성이 있는 대파인데 그렇게 만들기 위해서는 그러면 북을 줘야 됩니다. 녹색 부분 이렇게 북을 주지 않고 그대로 놔두게 되면은 그냥 녹색으로 남아있죠. 근데 북을 줘가지고 요 줄기 아래까지 북을 요렇게 주게 되면은 흙으로 묻어주게 되면은 잎집이 길어지면서 줄기가 하얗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북주기를 해주는 이유죠. 요런 식으로 북을 계속 주게 되면은 이 하얀 부분이 계속 길어지는 거죠.
북을 주지 않고 검은색 유공비닐, 구멍이 나 있는 검은색 유공비닐을 멀칭하고 심으면은 심을 때 줄기가 갈라지는 그 부분밖에 하얗게 되지가 않죠. 오늘 일 차 추비를 하고 추비를 하면서 북을 줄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북주기 하기 위해서 요 가운데를 좀 비워뒀죠. 이 가운데 흙을 사용해서 북을 이렇게 주면 되거든요. 추비용 비료는 요런 엔케이 비료를 주면 됩니다. 저는 추비용 비료로 엔케이 비료를 계속 사용해 왔거든요. 작년에도 그랬었고 계속 쓰고 있습니다. 복합 비료를 줘도 되고 가지고 있는 비료 중에서 추비를 주면 되겠습니다. 이 추비할 부분에 얕게 골을 먼저 한번 탑니다. 골을 타놓고 여기다가 비료를 조금씩 뿌려주면 되거든요. 요 대파 약간 옆에다가, 뿌리 옆에다가 너무 가까이 안 해도 되고, 또 너무 멀리 하면은 뿌리가 닿지 않아서 먹지 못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대파 요 약간 옆에 조금만 골을 타고 여기다가 비료를 넣기 위해서 골을 조금 타놓습니다. 그래서 일 차 추비를 해주고 대략 한 이십오 일 후에 이 차 추비를 해주면 되는데, 이 차 추비를 할 때 또 두 번째 북주기를 하고, 북도 한 두세 번 정도 주면은 하얀 부분이 긴 대파가 되거든요. 그 대파의 상황에 따라서 뭐 이 차 추비, 또 이 차 북주기, 삼 차 북주기 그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또 금방 다 뽑아 먹을 것 같다 그러면은 추비나 북주기 뭐 할 필요 없이 뽑아 먹으면 되겠죠. 조금 전에 골을 탔죠. 골을 탔는데 여기다가 조금씩 넣어줍니다. 조금씩 넣으면 되거든요. 뭐 주는 양은 요 정도 양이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아까 골을 탔죠. 여기다가 조금씩 뿌려줍니다. 여기도 골을 좀 타놨죠. 여기다가 조금씩 넣습니다. 조금씩만 주면 되겠습니다.
조금씩 뿌려주고 이렇게 넣고 이제 흙을 덮어주면 되거든요. 이제 흙을 덮어주면 됩니다. 요 흙, 흙을 덮어주면서 이제 북주기를 할 거거든요. 북주기를 할 건데 양쪽에 이렇게 덮어주면 되죠. 비료가 햇빛에 노출되지 않게 흙을 이렇게 살짝 덮어줍니다. 덮어주고 이제 북주기를 해야 되는데, 북주기는 요 잎이 갈라지는 데 있죠. 요 밑에까지 살짝 흙을 돋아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거 밭을 만들 때 가운데 공간을 둔 이유가, 요 북줄 때 요 흙을 가지고 살짝 돋아주면 되거든요. 이 흙을 사용해서 돋아주면은 여기 이제 골이 생기게 되죠. 골이 생기면서 요쪽으로 배수가 되겠죠. 이제 배수 될 수 있는 골이 생기죠. 슬슬 뭐 이렇게 하면 되니까 이 흙을 이용해서 덮어주면 되죠. 간단하죠. 아주 대파 쉽게 재배하는 방법입니다. 저는 이렇게 하거든요. 이렇게 했을 때 잘 되더라고요. 구멍이 나 있는 검은 비닐, 검은 비닐을 멀칭을 해서 거기다 심어 놓고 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거기다가 해놓으면은 심을 때 그때 깊이밖에 안 되니까 흰 부분이 길게 하기가 좀 어렵더라라는 겁니다. 대파는 이렇게 북주기를 해줘야 흰 부분이 길어지니까 이런 식으로 재배하는 게 편하고 좋더라고요. 다만 이렇게 했을 때 풀이 좀 문제가 되는데 뭐 대량으로 재배하는 거 아니라서 풀은 뭐 그때그때 좀 뽑아줘 버리면 됩니다. 이러면 골이 하나 생기죠. 골이 생기면서 배수가 요렇게 쫙 물이 빠집니다. 어떤 작물이든지 물 빠짐이 잘 돼야 되거든요. 배수가 안 되면은 무름병이 옵니다. 물러지거든요. 요 가운데 흙을 이용해서 쏙 돌아주면 됩니다. 이쪽 뭐 이쪽에는 비료만 묻히게 하면 되고, 비료를 묻히게 한 다음에 이 흙을, 가운데 흙을 이용해서 양쪽에, 지금은 북주기도 많이는 안 되겠죠. 아직 대파가 많이 안 자랐으니까 이런 식으로 계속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물을 한번 뿌려줍니다. 비가 안 오기 때문에 비 온다는 예보가 있을 때 추비를 딱 해주면 좋은데, 또 비가 온 후도 괜찮겠죠. 지금은 비 오기를 기다리지를 못하겠어요. 올해는 비가 좀 안 오는 것 같아서 기다리질 못하고 대신 물을 줍니다.
일 차 추비를 해주고 일 차 북주기를 해준 후의 모습이 이렇습니다. 줄기가 요 갈라지는 약간 밑부분 요까지 북주기가 됐습니다. 대부분 막 요런 식으로 됐거든요. 조금 더 덮일 수도 있고 덜 덮일 수도 있고 막 그렇게 됩니다. 북주기를 완료하고 물을 한번 줍니다. 왜냐면은 비가 안 오기 때문에 비 온다는 예보가 없어서 어쩔 수 없이 물을 줍니다. 물을 흠뻑 줘야 되거든요. 이제 흠뻑 줄 겁니다. 그래야 비료 물도 좀 녹아 들어가고 하기 때문에 이제는 물을 줘도 땅이 얼고 할 염려는 없거든요. 일기예보를 봐도 다음 주는 계속 영상의 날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물을 줘도 땅이 얼거나 하는 염려도 없기 때문에 오히려 가물고 해서 물을 한번 주는 게 더 좋습니다. 그래서 추비도 해줬고 북주기도 해주고 난 다음에 비료물도 녹아서 뿌리가 흡수하라고 물을 줍니다. 날씨가 풀리고 하기 때문에 대파도 이제 잘 자랄 것 같습니다. 이월 이십칠일에 대파의 일 차 추비와 일 차 북주기를 해주는 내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